안녕하세요. 케겔여왕 고인숙입니다. 지난번 제가 그 캠프에 들어갔었을 때 저 아는 동생이 어, 캠프를 들어와서 같은 방을 쓰게 되었어요. 그 동생이 얼굴에다가 뭔가를 계속 이렇게 그 저기 마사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니 하고 물었더니 흑설탕 에센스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도 금요일날 이제 저희가 입소를 했으니까 저녁 때 어, 클렌징 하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흑설탕 에센스를 얼굴에다가 계속 반복해가지고 몇 번을 바르고 난 이후에, 그러고 나서 얘가 이제 이렇게 꾸덕꾸덕꾸덕 이렇게 해서 말라지려고 하면 그때 이제 피부가 딱 당겨지는 느낌이 오면서 얘가 이제 마르거든요. 그러면 아, 이게 피부가 좀 탄력이 생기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요. 아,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저녁에 하고 토요일날 아침에 하고 토요일날 저녁 때 하고 일요일 아침에 했으니까 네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어, 이제 아침에, 아침에 했었을 때는 이게 이제 다 세안하듯이 그냥 했었고요. 그러니까 그냥 제대로 팩, 팩처럼 했었던 거가 한 세 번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일요일 날 그 퇴소하는 날 아침에 피부를 보니까 어, 피부가 뽀해진 그런 느낌을 제가 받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게 이제 잔주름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서, 어, 나도 이거를 한번 써봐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음 캠프에 들어올 때 이제 선물로 해서 만들어서 갖고 온다고 했는데, 만드는 방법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해서 제가 직접 한번, 어, 만드는 보는, 만들어 보는 걸로, 어, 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만들어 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처음에 만든 거는 좀 약간 묽은 감이 있어서 남아있는 걸로 나머지 오백 그램의 흑설탕으로 한 번 더 만들어서, 처음에 만들었던 건 조금 묽었고 두 번째 만들었던 건 좀 이제 되게 만든 거예요. 조금 이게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를 섞어서 놓으니까 쓰기가 너무 괜찮다라는 거. 그래서 영상에 제가 만드는 과정을, 어, 영상으로 담아놨거든요. 그리고, 어, 맨 끝에 제가 실질적으로 시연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봄철이라 피부가, 어, 건조해지기 쉬운 이제 계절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보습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아, 봄철에 이 흑설, 흑설탕 에센스는 도움이 많이 돼. 어, 만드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어, 냄비에다가 넉넉한 냄비에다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거품이 생겨서 넘칠 수 있기 때문에 좀 넉넉한 주-, 냄비를 준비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설탕을 붓든, 아, 물을 먼저 붓든 그거는 상관이 없답니다. 어, 그렇게 해서 부어가지고 센 불에다가 한 십 분 정도 해서 끓기 시작하면, 어, 이 이제 설탕의 이 덱직한 강도, 그러니까 쭈르륵 흘리는 강도보다는 조금 걸쭉해야 되고요. 또 너무 걸쭉하게 되면 잘 롤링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한 강도로 하면 되는데, 이거를 한두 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알게 될 것 같아요.
봄철 피부가 건조해지는 요때쯤 쓰면은 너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영상으로 리뷰해 보았습니다. 이제 한, 한 달 정도 한번 써보고 정말 좋으면 그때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는 걸로 제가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이 물은 어제 제가 이렇게, 예, 콩이거든요. 콩, 검정콩, 검정콩이 아, 좋은 장점이 많아서, 그리고 이제 머리에다도 쓰려고 제가 이거 검정콩 물을 이렇게 밤새 불린 거예요. 이렇게 까맣게 좀 바뀌어 있죠. 그리고 얘는 다시마 물, 오리 물이에요. 이렇게 노란하게 이렇게 이제 불린 다시마 물. 어, 그 다음에 이제 준비할 거가, 예, 흑설탕. 흑설탕이 이게, 어, 일 킬로그램짜리예요. 일 킬로그램짜리. 근데 제가 오늘 처음 하는 거라 실패하면 안 되니까 얘를 오백 그램만 아, 쓰도록 하겠습니다. 얘 오백 그램에 물은 일 리터인데 얘 우, 저기 우려 놓은 물을 활용을 해서 할 거예요. 냄비는 끓어오르는 걸 대비해서 좀 큰 걸로 해주시면은, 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이제 설탕 아까 일 킬로그램짜리, 어, 반, 어, 오백 그램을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아까 다시마 하고 그 콩 우린 물. 만약에 귀찮으시면 그냥 맹물, 그냥 물 쓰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좀 더 효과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설탕을 먼저 불튼, 어, 이게 설탕을 지금 제가 붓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우려놓은 물 붓는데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주의할 점 하나는 젖어 주시면 안 된다라는 거. 그러면 얘가 딱딱해지는, 어, 그런 현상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어, 지금 물을 이렇게 붓습니다. 불을 켜가지고 강한 불에 십 분을 끓일 거예요. 근데 얘가 이제 기포가 뽀글뽀글뽀글뽀글 올라오면 중불에 얘를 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끓여주면 끝 지랍니다. 만드는 거 너무 쉽죠? 그리고 얘가, 어, 나중에 한 가지 넣으면 더 좋은, 어, 비법을 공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끓기 시작한 지 한 오 분 정도가 되니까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는데, 어, 요때는 좀 옆에 지키고 계셨다가, 아, 넘치게 되면 청소하기가 너무너무 힘들다고 해요. 음, 이십 분 정도 해서 이렇게 졸여주면 된다고 합니다.
네, 불이 센 불에 했었을 때 이게 탈 거, 탈까 걱정이 되는데 실제로 진짜 하나도 안 타고 타는 냄새도 안 나고, 어, 아무렇지도 않아요. 포인트는 절대 젓지 말라는 거. 그러니까 요렇게 된 상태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졸이라고 그랬는데, 어, 한번 물 양을 제가 이제 봐놨으니까 이게 삼분의 이 정도가 되면, 어, 끝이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거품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 거품을 절대 걷어내시면, 아, 안 됩니다. 어, 그리고 콩 불려 놓은 거, 어, 아예 콩조림을, 어, 하는 걸로, 어, 했습니다. 맛있겠다. 어, 흑, 흑설탕에센스 만드는 동안에 이렇게 콩조림도 만들었답니다.
제가 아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아, 저희 아들이 <laughs> 왔어요. 그래서 영상을 빨리 제가 마무리를 <laughs> 저기 했거든요. 근데 우리, 우리 아들이 여기 앞에 운동을 가자고 그래가지고 개천에 가서 아, 한 시간 운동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안을 하고, 이게 지금 제가 이거 흑설탕에센스 만든 거가 이게 딱 그 일 킬로그램짜리 그 저기 흑설탕이에요. 근데 이제 처음에 밥 만든 거가 조금 약간 묽어서 제가 이렇게 좀 되직하게 만들어서 딱 놓으니까 쓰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두 번 하시다 보면 요령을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발라서 얼굴에다가 문질러서 넣으시고, 그 다음에 얘를 또 이렇게 문질러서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얘도 이렇게 해서 문질러 놓고 롤링 하듯이 그냥 편하게 발라만 주면 끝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 흑설탕 그 각질 제거제를 그 전에 제가 만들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는 피부에, 어, 피부가 좀 약하신 분이라든가 그 과민, 과민한 피부, 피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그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그 뽀로지가 올라오거나 그래요. 그래서 저는 각설탕 스크럽 만드는 거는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 흑설탕에센스는 어떤 피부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어떤 피부가 됐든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하다 보니까 세안할 때 입술에 묻거든요. 그러면 되게 달짝지근하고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냥 먹게 되면 먹고, 몸이 피곤할 때는 이 흑설탕을 그냥 한 수저 정도 먹으면 얘가 이제 당이 이렇게 이제 달짝지근하고 좋으니까, 저희가 이제 너무 피곤하면 당 떨어진다고 달, 달콤한 사탕 같은 거 먹으면 피곤함이 좀 풀리잖아요. 그래서 먹는 걸로도 좋고, 세안하면서도 또 먹게 되면 먹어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피부에다 이렇게 이제 하게 되면 미백에도 좋고 탄력에도 좋고, 그 다음에 잔주름 예방에도 너무 좋은 흑설탕에센스 꼭 한번 만들어서 봄철 어, 건조해지기, 건조해지기 쉬운 피부 예쁘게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발라놓게 되면 얘가 이제 한, 한 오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한 삼, 사 분 정도 있으면 얘가 이제 꾸덕꾸덕해지면서 이렇게 딱 이렇게 그 당겨지는 느낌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피, 세안을 하게 되면 피부가 굉장히 이렇게 탄탄한 그런 느낌이 들어가요. 근데 이거 그리고 이제 여기 손, 손에다도 이렇게 손에다도 이렇게 손에다도 해서 이렇게 발라두시고 같이 이렇게 발라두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목욕탕에 갈 때 갖고 가니까 너무 좋은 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군데군데 바르고 그 다음에 괄사 갖고 가가지고 머리에다가 발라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따뜻한 수건에다가 이렇게 그 수건으로 해서 말아가지고 좀 이렇게 스팀 타월 하듯이 그렇게 하게 되면 머릿결이 너무 좋아지더라고요. 지난주, 지난 캠프에 제가 이제 갖고 들어가서 목욕탕에 가서 이렇게 사용해 봤어요. 그런데 너무 좋답니다. 그리고 돈도 얼마 들어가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효과적인 에센스 꼭 만들어서, 어, 피부 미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 이렇게 이제, 이제 거의 말랐네요. 얘기하는 동안에 가서 세안하면 끝이랍니다. 아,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